강문경과 박서진은 이번 현역가왕을 이끌어가는 인기의 견인차인데요. 인지도가 있지만 인정을 못 받았던 박서진과 인지도는 없지만 인정을 받았던 강문경이 각자의 약점을 극복해내고 드라마를 써 많은 분들이 둘을 응원하게 됐죠. 실제로 조회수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강문경은 일 회 옛날 애인으로 이백이십구만 회, 사 회 물레방아 도는 대로 백칠십육만 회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가장 최근 영상인 배에 들어온다는 두 채널 합산으로 거의 백만 조회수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이토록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옛날 애인은 강문경의 뽕신 별명이 빛났던 노래로 트롯의 교과서 같은 가수 등의 평가를 받았고, 오직 목소리만으로 전공법을 선택해 울림을 안긴 물레방아 도는 데는 어찌하여 이리도 사람의 애간장을 녹고 녹이나 라는 반응을 얻었을 정도로 방송 이전에 약점으로 꼽히던 인지도 문제가 싹 사라졌죠. 이제는 트롯 팬들 중에서 강문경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진 상황인데요. 하지만 지금 강문경이 시청률을 위해서 제작진들의 손아귀에 놀아나고 있다는 반응이 많은데요. 방송에서 강문경은 송민준과 치열하게 대결했는데요. 경력이나 장르 모두 강문경이 유리한 매치라는 평가였지만 송민준의 내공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송민준의 자연스러운 꺾기에 진해성도 민준이 좀 꺾네 라고 감탄했을 정도였죠. 팽팽한 승부는 이 절 중후반에 갑자기 균형이 무너졌는데요. 만약에 하늘이 소절에서 강문경은 하늘이 소리를 거의 내지 못했습니다. 순간 대기석에서 지켜보던 가수들은 가사 틀린 거 아니지? 마이크 안 나온 거야 라며 당황하고 어떤 상황인지 궁금해했는데요. 인이어를 착용하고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들은 마이크가 끊어질 경우 순간적으로 당황할 수밖에 없죠. 강문경은 하늘이 파트에서 거의 입모양만 냈지만 표정만은 마이크가 꺼진 사람 맞나 싶을 정도로 자연스러웠습니다. 결국 강문경은 송민준과 한곡 싸움에서 패배했는데요. 경연 당시 강문경이 한 소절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한 이유가 마이크 불량인지 역시나 현역가왕 제작진은 제대로 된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강문경의 해당 영상을 아무리 돌려봐도 마이크 사고가 맞다는 입장인데요. 한 팬은 현역가왕 시즌투 시청자 게시판에 천년을 빌려준다면 뒤에 때 마이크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영상 보고 또 봐도 화가 치밀어 오른다. 며 지난주에도 악의적으로 강문경의 인성이 안 좋은 것처럼 편집하더니 말이 되냐 고 따졌습니다. 실제로 강문경은 육 회에서 삼 인 무대를 준비하면서 같은 조 후배 최우진과 대립각을 세웠는데요. 즉흥적으로 부르자는 최우진의 강문경은 박자를 맞춰야 한다 고 맞서다 결국 욱해서 연습실을 나가버렸죠. 강문경은 이후 화면에서 화내서 미안하다. 내가 참았어야 하는데 라고 최우진의 사과하는 장면이 나오며 끝이 났는데요. 당시 팬들은 누구나 연습하며 뜻이 안 맞을 수 있는데 강문경이 화내는 장면을 너무 부각한 악마의 편집이라고 비판했죠. 이전에도 강문경이 최우진에게 못된 말을 하는 느낌의 편집으로 한 차례 논란이 된 적이 있는데요. 최우진은 이날 경상도 쪽을 휘어잡은 인재로 전국구 프린스를 노린다는 포부를 드러내며 그물을 선곡해 첫 소절부터 구성진 음색으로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였죠. 마스터들의 호평 속에 자체 평가에서 서른한 개의 버튼을 받았으나 현역 진해성과 강문경은 최우진을 향해 가사가 잘 안 들린다 고 지적했는데요. 특히 강문경은 최우진의 노래를 들으면서 아쉬운 듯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기기도 했죠. 무대가 끝난 후 마이크를 잡은 강문경은 몇 년이 지나도 고쳐지지 않았네 라며 돌직구를 날렸고 최우진은 다소 굳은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모르는 시청자들에겐 무례하다는 오해를 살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사실 강문경과 최우진은 평소에도 친하고 음악에 대해 조언을 구하는 형 동생 하는 사이입니다. 강문경은 최우진에게 예선 이후 경연들이 워낙 치열하니까 자극을 주고 싶어 말한 것이었는데요. 강문경 자신 역시 오랜 무명을 겪은 만큼 최우진이 이번 현역가왕 투를 통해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최우진 역시 강문경과 함께 트롯신이 떴다에 출연해 최종 육 인에 선정됐을 만큼 실력자인데요. 이천십육 년에 데뷔했지만 이렇다 할 히트곡 없이 아직까지도 힘들어하는 동생을 위한 쓴소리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현역가왕 제작진 측은 이런 점은 부각하지 않고 계속 강문경의 인성에 문제라도 있는 것처럼 강문경을 향한 악마의 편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문경처럼 억지로 논란을 만들고 견제를 받은 가수가 박서진입니다. 실제로 현역가왕 시즌투에 출연한 마스터 중 두 명이 박서진에 대한 저평가를 넘어서 아예 비난을 하기까지 했는데요. 박서진으로서는 서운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한 분이 서진이는 행사를 많이 하잖아. 몸에 뭐가 배었나면 발음에 긴장감이 없어. 그냥 뱉지. 노래 가사에는 의미가 있는데 그걸 가슴에 못 넣어 라고 말하자 다른 한 분은 맞장구를 치며 고개를 끄덕였죠. 동조한 그 선배는 심지어 심사평을 할 때는 박서진 씨 목소리 저음 좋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라고 활짝 웃으며 칭찬했다는 걸 생각하면 참 묘하죠. 실제로 박서진은 트롯계 선배들에게 장돌뱅이, 행사형 가수라고 무시당했는데요. 한 선배 가수는 그에게 조언을 해주겠다고 밤에게 전화를 해댔음. 너처럼 못생기고 집, 아니 가난하고 돈이 없고 노래도 못하면 가수를 하지 말아야 한다 고 폭언을 했는데요. 박서진은 전화를 끊고 돈 없는 것도 못생기게 태어난 것도 내 잘못이 아닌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실까 라며 소리내서 펑펑 울었던 과거가 있죠. 게다가 한 번은 그 선배 가수와 같은 행사에 섭외됐는데 박서진이 참여한다고 하자 그 선배 가수가 박서진이 참여하면 내가 참여하지 않겠다 라고 해서 박서진의 행사가 취소된 적도 있다는데요. 박서진은 최근 그 선배를 묻는 질문에 그렇게 대선배님은 아니고 지금은 활동하지 않는 좀 어중간한 선배다라고 말했는데요. 결국 박서진은 이 선배의 전화와 행사를 계기로 성공한 가수가 되어 그 가수 앞에 나타나리라 결심하며 지금까지 버텨왔던 것이죠. 심지어 박서진을 십삼 위로 방출위기에 내몰며 마치 제작진만의 드라마를 썼는데요. 박서진은 어느 때보다 패자부활전으로 올라가는 걸 원치 않았기에 일 라운드가 끝난 이후 심란한 모습을 보이며 깊은 고민에 빠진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박서진의 숨막히는 무대가 끝난 뒤 기립하며 박서진에게 찬사를 아낌없이 보냈는데요. 연예인 평가단의 호평도 이어졌죠. 박서진은 연예인 판정단 점수 오백육십팔 점을 획득하며 공동 삼 위로 이 라운드를 마감했는데 장구 퍼포먼스에 가려져 있던 가창력을 다시금 인정받으며 장구의 신에서 노래의 신으로 거듭난 순간이었습니다. 엄청난 순위 뒤집기의 기쁨도 잠시. 박서진은 일 라운드 총합과 국민투표 총합을 합친 중간 순위에서 구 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방출 위기를 맞이했는데요. 그러나 중간 투입으로 인해 투표 기간이 이 주나 차감되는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에서 총 이 위를 기록해 이 라운드 국민 판정단의 높은 점수도 확보하며 준결승 총합 구백오십일 점으로 최종 공동 칠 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일 라운드 십삼 위와 중간 순위 구 위를 지나 최종 칠 위에 등극하며 짜릿한 한편의 드라마를 만들어낸 박서진인데요. 이러한 그의 뒤집기는 최강의 몰입도는 물론 재미를 이끌어내며 확실한 뒷심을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지만 제작진의 연출이라는 비판도 면치 못하는 상황입니다. 반면 신유는 다른 참가자들은 일 대일 대결을 펼칠 때 신유만 피처링 가수를 내세웠습니다. 이를 본 윤명선 작곡가는 반칙이라고 지적했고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공정한 대결이 아니다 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신유의 현역가왕 투 출연은 말 그대로 논란으로 얼룩졌는데요. 제작진은 신유를 히든카드로 내세워 방송의 흥미를 높이려고 했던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선택이 독이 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신유는 현역 십칠 년 차로 탄탄한 팬덤을 보유한 가수라 제작진에게 중요한 카드였을 겁니다. 하지만 중간 투입, 피처링 가수의 참여 등 무리한 진행 방식이 결국 공정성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시청자들의 반발을 키운 결과를 낳은 것이죠. 결국 신유의 현역가왕 투 출연은 시작부터 끝까지 끊임없는 논란 속에 휩싸였고 그로 인해 프로그램 자체의 신뢰도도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박서진, 진해성, 강문경 등 제작진의 시청률 집착에 희생됐던 가수들이 무사히 결승에 진출했다는 것인데요. 이제 결승전 두 번이 남은 만큼 특정 가수에 대한 편애와 밀어주기, 악마의 편집은 이제 그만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은 결승에 진출한 가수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